되게 재밌어요, 싱어롱관. 저는 겨울왕국 싱어롱관을 한번 가서서. <laughs> 많이 먹는 멤버는 누구입니까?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사람이요. 먹방을 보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그걸 보면 배고파 미칠 것 같아. 아, 저거 먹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직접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지? 그냥 당장 시켜버려야겠다. 얼마 전에 어? 저 사람이 피자를 먹네? 피자가 확 땡겨서 바로 그냥 바로 피자를 시켰어요. 그래서 한 판 딱 먹고 버려. 살짝 이런 스타일이에요. 연유 들어간 샌드위치 맛탱구리인데 먹어보셨어요? 어, 맛탱구리인데 저는 사실 안 먹어봤어요. 얼마나 맛탱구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정말 맛있었나봐요. 맛탱구리라고 하니까. 해물 말고는 편식하지 않는 외이기 때문에 다. 그때 저의 그 과탕 그게 거북이 비행이랑 버즈의 활주였어요.
아,
그리고 이승기 선배님의 여행을 떠나요. 이렇게 세 개였어요. 저는 슈퍼주니어 선배님들 로꾸거 좋아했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 되게 신나고, 예, 뭔가 그때 저희 반 애들이 그걸 진짜 다 따라 불렀거든요. 네, 혼밥을 즐겨요. 왜냐면 먹는 거에 집중하고 싶어서. 매운 거 저 잘 먹거든요. 저는 카톡은 되게 감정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리 이모티콘을 넣고 해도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.
저도.
장난인 것 같을 수도 있고, 이, 이 텍스트가 무심결에 뭔가 상처를 줄 수 있는 말들을 할 수도 있어요.
아, 그죠. 음,
그래서 저는 이렇게 감정이 실린 말들을 직접 하는 편입니다.
음. 아,
제가 시킨 오렌지 주스가 나왔어요.
복근 공개 없어요. 어, 복근 말고 근은 공개할 수 있네. 근.
제 코가 엄청 예민해서 조그마한 향기에도 엄청 예민하게 반응해요. 너의 태도는 모호모호해. 나는 그런 너 때문에 노곤노곤해져. 뭘 어떻게 난 그저 어깨 쓱 도리도리네. 이거 진짜 삼 분 만에 썼어요. 거짓말 안 하고 삼 분 만에. 단 삼 분. 큰 무대에서 뭔가 뭐 콘서트나 뭐 그런 거 할 때? 그런 거 다 같이 모여있을 때 카메라 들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얘들아 빡 하면서, 네, 그런 걸 해보고 싶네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나 너무 기쁠 것 같은데. 저 염색했어요. 탈색 한 번도 안 했어요. 제 머리가 그 주인을 닮아서 염색약도 잘 빨아먹어요. <laughs> 잘 빨아먹어요. 되게 잘 먹어요. 되게 잘 먹어서 조금만 해도 엄청 진하게 나와요. 제, 제 머리가. 제가 지금 하고 계획하고 있는 게 뭐냐? 바로 사진관에서 아롱이 사진을 찍어주는 거예요. 저랑 제가 좀 괜찮은 얼굴로 <laughs> 제 괜찮은 상태에서 같이 아롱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싶어요. 제 여동생이랑 만화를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여동생이 추천하는 만화? 만화 전부 다 동생 따라서 봤어요. 오빠 이거 같이 보자 해서 같이 보는, 특히 여기 달빛 천사 저희 초등학교 그 자유시간 그 끝나는 종, 종소리 있잖아요. 그게 엘리제를 위하여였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끝날 때마다 아 이거 네 번 들으면 죽어, 우리 이 교시 때 죽을 거야, 그러고 막 그랬거든요. 아 무서워 무서워 막 그랬단 말이에요. 초등학교 때. 한 사십사 번은 들은 것 같아. 사백사십사 번 들었던 것 같아. 근데 죽진 않았어. 난 건강하잖아. 중학교 때 끝나고 친구네 집 가서 공부는 안 하고 다 같이 모여서 아즈망가 대학 봤어. 너에게 닿기를도 동생이 추천해 준 거야. 동생이 추천해서 봤는데 제 인생 애니가 됐죠. <laughs> 아 뭐야 광고. 아이 저 토플 안 해요. 아. 저희 무대 전에 애기들이 애기들이 아마 막 노래 불렀을 거예요. 그 애기들이랑 막 대화도 했었는데 정말 귀여웠어요. 친해지고 싶었어요.